최근 미국에서 스테이블 코인 규제 틀을 마련한 지니어스 액트가 상하원을 모두 통과했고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까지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법안으로 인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는 발행액과 동일한 금액을 미국 달러나 미국 국채 같은 자산으로 반드시 예치하게 됐고, 이 때문에 이번 법이 달러 패권을 더욱 강화하는 조치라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사람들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기업의 주식에 관심을 집중하며 누가 이번 변화의 최대 수혜자가 될지를 예측하고 단기적 투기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스테이블 코인의 영향력이 커질수록 그 자본의 흐름이 결국 비트코인으로 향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와 관련해 전 세계 비트코이너들에게 큰 영향을 미친 베스트셀러 작가이자 오스트리아 학파 경제학을 바탕으로 비트코인 스탠다드의 흐름을 주도하고 있는 사이페딘 아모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테더는 달러를 강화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비트코인 스탠다드로 가는 징검다리가 될 것입니다. 달러의 영향력이 커지면 비트코인의 힘이 줄어든다고 생각하기 쉬운 상황에서 사이페딘은 왜 이런 말을 한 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이페딘 아모스의 최근 연설 내용을 통해 스테이블 코인과 비트코인이 앞으로 어떤 변화를 맞게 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는 시간 가져보려 합니다. 사이페딘은 연설의 시작에서 비트코인과 달러, 그리고 테더에 대한 재미있는 이야기를 꺼냅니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테더가 달러에 매우 유리하다고 생각한다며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람들은 테더가 전 세계에서 새로운 호구들을 찾아내 미국 재무부가 발행하는 국채라는 shitcoin을 떠안게 만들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테더는 겉으로 달러에 긍정적인 요인처럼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사이페딘은 테더가 실제로 달러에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 좀 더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는 이를 확인하기 위해 하나의 가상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만약 테더가 향후 십 년 동안 백 배 성장한다면 어떨까요? 그는 이런 질문을 던지며 계산을 이어갑니다. 만약 테더가 매년 평균 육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한다면 이천삼십오 년쯤 테더의 시가총액은 약 이십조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여기에 더해 그는 테더가 현재처럼 보유 자산의 약 팔십 퍼센트를 미국 국채에 투자한다고 가정합니다.
지금 테더는 주로 단기 국채를 매수하지만 이 시나리오에서는 만기에 관계없이 다양한 국채를 폭넓게 매수한다고 전제합니다. 사이페디는 국채 매수가 수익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추정하기 위해 양적완화 큐이 관련 연구들을 참고합니다. 기존 연구에 따르면 부채의 십 퍼센트를 매수하면 수익률이 이에서 오 퍼센트 하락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테더에 유리한 시나리오를 상정해 십 퍼센트 매수 시 수익률이 일 퍼센트 하락한다는 보수적인 수치를 적용합니다. 이제 그는 이러한 가정을 바탕으로 테더가 미국 재정에 미칠 영향을 계산합니다. 현재 미국의 부채는 약 삼십칠조 달러, 연간 예산 적자는 약 이조 달러에 달합니다. 지난 십 년 동안 부채와 적자는 꾸준히 증가해왔고 앞으로도 비슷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이페디는 이렇게 말합니다. 코로나 이후 정부 지출은 이미 뉴노멀이 되었고 코로나 이전보다 훨씬 재정적으로 무책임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을 보면 예산이 줄어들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또한 그는 전쟁 가능성을 중요한 변수로 꼽습니다. 이스라엘은 더 많은 영토와 전쟁을 원하고 미국은 대규모 전쟁을 치른 지 오래되었습니다. 새로운 전쟁이 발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와 더불어 관세 정책과 그 여파까지 고려하면 미국의 재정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결국 이 모든 낙관적인 가정을 다 적용하더라도 테더의 국채 매수로 줄일 수 있는 미국 부채는 약 삼 점 칠조 달러, 전체 부채의 오 점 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하다 결론짓습니다. 사이페디는 이 수치를 테더가 미국 공공부채에 미칠 수 있는 가장 낙관적인 시나리오라고 평가하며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결국 이 거대한 흐름을 멈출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린알든이 말했듯 테더조차 백 년 동안 쌓여온 법정화폐 민주주의의 붕괴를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그는 또 하나의 사실을 지적합니다. 테더 수요의 상당 부분은 새로운 수요가 아니라 기존 수요를 대체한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정 국가의 통화가 붕괴해 테더가 쓰이기 시작하면 그 나라 중앙은행이 국채를 매수하던 수요가 줄어듭니다. 설령 이 모든 수요가 완전히 새로운 수요라고 해도 미국의 막대한 부채와 적자, 그리고 이자 비용을 감안하면 그 영향은 미미하다고 덧붙입니다. 결국 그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미국 재정은 디폴트, 가치 절하 혹은 가치 절하를 통한 디폴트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테더가 약간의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 그 영향은 극히 작습니다.
사이페딘은 이어서 테더 자체가 직면한 위험에 대해 다룹니다. 달러 가치 하락은 테더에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테더의 자산과 부채가 모두 달러 기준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가치가 함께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의 디폴트 위험은 전혀 다른 문제라고 그는 강조합니다. 그는 러시아 외환보유고가 동결된 사례를 언급하며 미국 정부가 테더가 보유한 국채를 특정 이유로 무효화하거나 압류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러시아의 외환보유고가 동결된 것처럼 테더도 비슷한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이런 위험을 피하기 위해 테더는 비트코인 보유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테더는 십만 개 이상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그 가치는 약 백억 달러가 넘습니다. 반면 달러 기반 준비금과 국채는 약 천이백억 달러에 달합니다. 아직 비중으로 보면 달러 자산이 많지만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비트코인의 가치가 달러를 추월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그 이유는 명확합니다. 비트코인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오르지만 달러는 가치가 하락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사이페딘은 이러한 상황에서 상향 페그 붕괴, 즉 테더의 가치가 달러를 뛰어넘어 달러보다 더 비싼 스테이블 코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언급합니다. 비트코인 준비금이 달러 준비금을 초과하는 시점이 오면 테더는 기존의 일 달러 고정 체계를 깨고 일 테더는 일 점 이 달러 혹은 그 이상의 가치를 가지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달러 가치가 떨어질수록 이 격차는 더 벌어질 수 있고, 이렇게 되면 테더는 달러보다 더 매력적인 스테이블 코인으로 자리 잡게 될 것이라고 그는 분석합니다. 또한 비트코인 시장은 미국 국채 시장보다 훨씬 작습니다. 미국 국채 시장의 규모가 삼십칠조 달러인데 비해 비트코인은 약 이조 달러 수준에 불과합니다. 같은 금액이 투자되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은 훨씬 크게 오르게 됩니다. 즉, 테더가 비트코인을 조금만 더 매수해도 비트코인 가격이 빠르게 상승하고 그 상승분이 다시 테더의 자산 가치를 불려주는 선순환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사이페딘은 이 모든 상황을 종합해 이렇게 강조합니다. 테더는 달러를 강화하는 도구가 아닙니다. 오히려 비트코인 스탠다드로 가는 징검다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사이페딘의 이야기를 들으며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많은 사람들은 테더를 비롯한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달러의 패권을 계속 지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사이페딘의 분석처럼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를 영원히 살려낼 수 없습니다. 미국의 부채는 끝없이 불어나고 달러의 가치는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테더 역시 결국 그 한계를 마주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이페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테더가 점점 비트코인 보유를 늘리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 모든 길은 비트코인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상승하는 상승 메커니즘을 지닌 반면 달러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가치가 하락하는 하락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아는 개인과 기업 그리고 국가들은 자신들의 자산을 지키기 위해 달러 대신 비트코인을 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정작 미래가 가장 위태로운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모으기보다 스테이블 코인 관련 주식이나 가치 없는 알트코인에 투기하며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 번의 선택이 미래를 바꿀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비트코인을 사는 사람이 늘어날수록 시장에는 매도하는 사람도 많아지고 다양한 소음과 변동성이 뒤섞이게 됩니다. 하지만 결국 이 모든 흐름의 종착지는 비트코인 스탠다드로 이어집니다. 비트코인이 모두가 사용하는 돈이 되어 가치를 저장하고 교환의 매개가 되며 사람들에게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세상. 여러분은 지금 그런 세상의 초입에 서 있으며 비트코인 골드러시의 최대 수혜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사이페딘의 말을 인용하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려 합니다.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비트코인을 공부하고 이해하고 저장하고 사용하면서 여러분만의 부와 자유를 쌓는 가치 있는 시간을 만들어 가는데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랍니다. 누가 비트코인을 사든 그건 통제할 수 없는 일입니다. 개인이든 기관이든 그것을 이해한 사람이 사게 될 뿐이죠. 다만 더 많은 사람들이 저렴할 때 사서 기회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